네, 1번 고르신 분들부터 리딩 해볼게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오늘 나를 향해 어떤 생각을 했을까? 상대방은 오늘 나를 향해 어떤 생각을 했을까? 1번 뽑으신 분들은 약간 지금 멀어졌거나 싸웠다거나 헤어졌다거나 그런 분들 생각하시고 뽑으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상대방 분들은 오늘 1번 분 생각하면서 아, 그냥 무작정 달려가 볼까? 그냥 연락해 볼까? 이야기해 볼까? 다가가 볼까? 만나러 가볼까? 이런 생각들을 하다가 또 고민에 빠지고 아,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라고 빠지면서 성공하지 못할 것 같아. 내가 1번 분들을 향해서 좋은 영향을 못 끼칠 것 같아. 내가 보여줄 수 있는 모습이 좋은 모습이 없을 것 같아. 이런 힘든 모습을 보여주고 싶지 않아. 지금 내 모습이 자랑스럽지 않아. 이렇게 마음이 한풀 꺾였다고 해요. 그래서 카드상으로 봤을 때는 처음 생각은 그냥 무작정 달려가 보고 싶기도 하고 얼굴이 보고 싶다. 만나고 싶다. 이야기하고 싶다. 만지고 싶다. 이런 게 있을 수 있어요. 이런 욕구적인 생각이 가장 먼저 떠오르지만 이내 이성을 되찾고 안 되는 이유들을 찾으면서 안 되는 이유들이 생각이 나면서 자신 현실에 대해서 좀 비판을 하고 비관적으로 생각을 한다. 우울감에 빠진다. 이렇게 말을 하네요. 그래서 일반 분들, 상대방 분들은 여러분을 좀 만나고 싶어 하지만 자기 처지나 자기 상황 안에 갇혀서 행동을 하지 못한다. 그럼으로써 오늘 하루가 조금 우울해졌다거나 약간 비관적이 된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카드를 보신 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 하루는 이렇게 생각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1번 카드 여기까지 볼게요. 네, 2번 고르신 분들 타로 리딩 해볼게요. 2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 오늘 여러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분 되게 여러분 멋있게 보고 있다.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고, 이미 만나고 계신 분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애매한 관계일 수도 있고 여러 관계가 있을 수 있잖아요. 제너럴이다 보니까. 근데 이분 마음속에 여러분은 굉장히 가치 있고 존경스러운 사람, 갖고 싶은 사람, 옆에 두고 싶은 사람 그렇게 보여지고 되게 대단한 사람으로 보고 있어요. 능력 있고 외모적으로도 멋있고 예쁘고 대단하고 훌륭하고 자기보다 한 수 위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겉으로 보여지는 면과 다르게 신중하면서 생각이 깊고 자기 생각이 또렷하고 속을 좀 알 수 없다? 여러분의 속마음이 좀 궁금하다? 이런 생각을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라는 생각도 하면서 동시에는 고민들도 좀 올라온다고 하네요. 현실적인 고민이라고 볼 수 있는데 여러분과 비교해서 나 자신이 좀 부족해 보인다고 생각을 하는 것도 있고 여러분 자체가 만약에 두 분이 지금 정식으로 교제하는 게 아니라면 다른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나 외에도 다른 이성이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생각. 만약에 멀어지셨다면 다른 사람을 만날 수 있을 것 같아. 아니면은 다시 시작하고 싶다라는 생각도 보여지고요. 약간 애매한 관계시라면은 다른 어떤 누군가와 비교를 하고 있는 모습도 살짝 보이긴 하거든요. 근데 그 비교하고 있는 대상에 비해 여러분이 훨씬 낫다. 훨씬 더 가치 있는 사람이다. 내가 어딜 가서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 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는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썸 타고 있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 관계라면은 여러분과의 미래를 굉장히 밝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는 면이 있는데 어떤 현실적인 부분에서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여러분의 속마음을 좀 알고 싶어하는 모습도 있고 현실적인 부분을 떠나서 그냥 확 내가 대시해버릴까라는 생각도 좀 있다고 보여져요. 좀 약간 복잡해요, 생각이. 여러분이라는 존재 자체는 자기한테 플러스가 되고 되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은 하면서도 무언가 고민되는 부분이 있고 비교되는 부분이 있다. 그러니까 그 비교 대상이 자기 자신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일 수도 있지만 에너지적으로 여러분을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가치가 높은 사람이라 생각한다. 근데 무언가 크게 고민하게 만드는 부분이 있다고 하는데 뭘까요? 좀만 볼까요? 도대체 뭐가 그렇게 고민되는 건지. 근데 이게 제너럴이다 보니까 다들 각자 다를 거예요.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는 게. 근데 되게 좋은 카드들이 나왔는데 고민되는 모습이 좀 크게 나와서 이 카드만 딴 카드를 볼게요. 그래서 오늘은 그 고민 때문에 좀 생각이 많이 정체됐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의 가치를 높게 보고 있긴 하나 어떤 부분이 고민된다. 만약에 자기 자신과 여러분을 비교하는 거라면 능력적인 부분인 거고요. 고민되는 부분 또 보자면 과거의 사람과 현재의 사람 사이에서 고민이 된다. 이런 것도 있고 여러분이 다른 사람이 있다는 생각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너무 가능성이 많죠. 제너럴이다 보니까 어쩔 수가 없네요. 보이는 대로 읽어드리는 거라. 그냥 오늘 생각 안에서 캐주얼하게 가져가실 거는 나를 굉장히 좋게 보고 가치 있는 사람으로 보고 있다. 하지만 그만큼 고민이 있다. 요렇게만 가져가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그러면은 이번 카드 여기까지 볼게요. 감사합니다. 네, 3번 고르신 분들 타로 리딩 해볼게요. 상대방은 오늘 카드 보시는 지금 오늘 나를 향해 어떤 생각을 했을까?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 어떤 생각을 할까? 자, 어우. <laughs> 왜 이래? 막 롤러코스터를 타네요. 되게 좋아하는 마음이 있고요. 감정적으로 여러분을 생각하면 굉장히 풍만해진다, 풍족해진다, 행복감에 젖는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근데 현실적인 부분에서 메꿔지지 못하는 부분이 좀 속상하다.
감정적으로 기대를 많이 하게 되고 마음을 많이 주게 되지만 무언가 만날 수 없는 상황이라든지 혹은 자신이 좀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한다든지 실질적으로 돈이 없어서 힘들다든지 그런 생각? 우리가 조건이 좀 맞지 않는다라든지 아니면 서로 바빠서 너무 바빠서 못 보는 게 너무 속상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걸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선 감정적으로는 여러분을 보고 싶고 생각나고 좋아하고 안고 싶고 너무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여러분 생각하면. 하지만 그에 따르는 고민도 좀 있지만 그 고민은 아주 큰 고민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냥 여러분들을 갖고 싶고 소유하고 싶고 내 사람으로 두고 싶고 그런 거에 따라오는 그런 작은 고민 정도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카드가 전반적으로 다 여러분에 대한 애착과 사랑, 만나고 싶다, 만지고 싶다, 보고 싶다, 소통하고 싶다 요런 카드들이 주를 이루기 때문에 만약에 소통을 하지 못한다면 그 부재에 대해서 좀 괴리감을 느껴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소통을 하고 있는데도 소통을 하고 있다 하시면 채워지지 못하는 부분, 연락을 하고 있지만 만나지 못해 그러면 그것 때문에 속상한 거고, 만났어. 우리가 만나고 오늘 데이트 잘했어. 그러면은 자기가 채워주지 못했던, 예를 들면 선물을 하고 싶었는데 선물을 못했어. 혹은 더 오래 있고 싶었는데 더 오래 있지 못했어. 이런 것에 대해서 조금 속상해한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카드 자체가 분위기가 좋아요. 애정이 넘치고 사랑하고 좋아하고 곁에 있고 싶고 더 오래 있고 싶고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게 조금 속상하고 섭섭하고 아쉽다. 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소통이 안 된다면 여러분 너무 보고 싶고 갖고 싶고 마음속에 두고 있는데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 모르겠고 하지만 다가가지 못하는 현실이 너무 속상하고 그렇게 양가 감정이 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네, 3번 카드 여기까지 볼게요. 감사합니다. 예, 4번 고르신 분들 타로 리딩 해볼게요. 아, 요 주제 재밌네요. <laughs> 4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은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 4번 분이 생각하시는 그 상대방은 4번 분들을 생각하면 오늘 어떤 생각을 했을까? 아, <laughs> 만나고 싶다! <laughs> 얘기하고 싶다! 내가 원하는 대로 하고 싶다. 하지만 참아야 한다. 이렇게 말해요. 만나고 싶고 보고 싶고 하대요. 근데 저 오늘 만나고 왔는데요. 그러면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못했어. 뭔가 숨기고 있거나 참고 있는 게 있어. 근데 이 숨기는 게 부정적인 숨김이 아니라요. 그냥 둘의 관계를 위해서 혹은 자신의 미래적인 거? 그냥 좀 더 우리 사이가 이렇게 하면 좋아질 것 같아 라고 고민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싶었지만 얘기하지 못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만약에 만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연락하지 못하는 상황이에요 하면은 만나고 싶고 연락하고 싶고 요런 마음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평상시에도 그랬다 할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좀 그 의지가 강했다. 내가 왜 논리적으로 이성적으로 널 만나야겠다는 그런 <laughs> 의지가 아주 빠삭하게 세워졌다. 내 마음의 근거를 찾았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어느 때보다 의지가 좀 강했다. 내가 널 만나야 할 이유를 찾았어. 내가 왜 널 그리워하고 있는지를 알았어. 이런 그림이에요. 근데 하지만 카드가 뒤쪽으로 갈수록 계속 고민하고 그래도 좀 더 참고 한 번 더 생각해보자. 그런 그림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내 맘대로 할 거야 하고 싶어 했지만 생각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좀 더 아니야. 좀 더 생각해보자. 시간을 좀 더 가져보자. 좀 더 한번 참아보자. 한번 밀어보자. 요렇게 보여져요. 그래서 의지는 강하고 만나야겠다는 확신은 제대로 섰지만 오늘은 아닌 것 같아. 지금은 아닌 것 같아. 이 타이밍이 아닌 것 같아. 혹은 좀 더 설득할 수 있는 상황에 맞는 말을 찾고 있는 걸 수도 있고요. 이 카드가 의지가 굉장히 강한데 어떻게든 자기가 생각한 건 해내려고 하는 카드거든요. 좀 더 확실한 방안을 찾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마음을 잠깐 눌러놨다, 잠깐 밀어놨다, 잠깐 옆으로 치워놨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을 만나고 싶고 만지고 싶고 이 얘기하고 싶고 이런 마음은 강하게 있다고 좀 강하게 보여지거든요. 헌데 좀 더 효율적이고 좀 더 나은 방식을 위해서 지금 이 순간 오늘 좀 참고 있고 좀 더 재고하고 있고 생각하고 있다. 혹은 안 되는 이유를 또 찾게 됐다. 요런 그림도 약간 있는데 아주 부정적인 그림은 아니라서 자기 자신의 이유를 확실하게 가졌다고 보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런 분들은 조만간 행동해 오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살짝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여러분을 향해서 확신을 가졌다. 난 이 사람을 만나야겠다는 확신을 가졌다. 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럼 4번 카드도 여기까지 볼게요. 감사합니다.